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재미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돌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여기 있는 백 한 점 이렇게 잡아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잡아내면 백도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자, 이런 곳을 두게 되면 너무나도 쉽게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백 한 점을 잡는 것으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왠지 이런 곳 한번 또 이렇게 붙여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갔다. 그러면 백에게 지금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여길 연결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곳을 끊어 올 텐데요. 이땐 이곳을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백돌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왠지 이렇게 두 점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는 백이 이렇게 연결만 하더라도 이건 역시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으로 붙여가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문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곳 붙이는 수, 잡는 수 다 안 돼요. 그럼 마치 이런 곳 붙여가는 수요. 자, 이것 더욱더 안 됩니다. 여기 연결하는 순간 여러분 보시다시피 안 되죠. 그런데 지금 계속 이곳 이런 데 해봤을 때 결국엔 어딜 두었을 때 안 됩니까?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안 된다라는 걸 지금 알게 되네요. 그렇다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일단은 이곳을 끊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또 잘 둬야 되겠죠? 그냥 이런 곳 연결했다간 지금처럼 두게 되어 너무 쉽게 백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이곳에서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말 여기서 중요해요. 지금 거의 정답을 60, 70% 맞춰놨거든요. 그런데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이렇게 잡게 되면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돼요. 흑 입장에선 안타깝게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정말 좋은 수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여기서 당연히 여기 단수당한 백 한 점을 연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가 중요해요. 사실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백을 잡는 그러한 유일한 묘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어디냐면요. 지금처럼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자, 백은 지금 이곳을 잡을 수 없죠. 이거 환격으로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백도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이렇게 잡아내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 혹시 이 묘수가 보이십니까? 다시 한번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정말 좋은 수예요. 자, 이러면 백이 모두 잡혔는데요. 왜 잡혔냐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처럼 둬서 잡히고, 그렇다고 여길 잡는 것은 마찬가지로 환격으로 잡히기 때문에 지금 이 형태 여러분 아주 유명한 양환격 형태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었는데요. 백이 연결하는 것은 너무 쉽게 백돌이 잡히니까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잡으러 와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덜컥 백 한 점 잡았다간 안 돼요. 그럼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순간 마법처럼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는데요. 백이 연결을 하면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기를 하고요. 자, 백이 다시 한번 이곳을 먹으면 다시 한번 이곳을 먹여치기 하는 순간 양환격 형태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